이제 불은 안 올라오네. 저거 어디지 저거? 괴정이가? 어?
몰라?
이제 불꽃은 안 오르는 것 같다. 그치? 이제 잡히나?
뭐 물 뿌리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뭘 잡아. <laughs> 똑같이 뭐.
어, 저 불 보인다 봐봐.
다 타버린 거 아이가 그냥.
다 타버린 것 같다. 너무 지금 연기가 더 아니 아래층까지 가는 것 같는데 불이.
밑에서는 안 올라왔나 보네.
응? 아니 저 뭐하는데 소방차야 옆에.
저기 사람도 구해야 될 거 아이가.
그니까.
사람 구하면 아마 그건 못 할낀데. 물 못 뿌릴 텐데.
어, 무너질까 봐.
어, 그런 거 있고. 안에 사람 있을지 없을지 모르니까. 일단 구하고 본다 이거. 구하고 불 끈다고 들어갔어.
어?
어?
저게요.
어디?
저기 공장 있는 데인데.
어디야?
아빠 회사 공장.
어.
헐.
아빠 회사 공장이 왜 저기 있는데?
저리 가잖아. 저리 갔다 저리 쭉 갔다 쭉 올라가는데 저 위에 그 소방서 그건데.